안녕, 나는 우랑이라고 해. 방금 목소리는 내 이상한 오빠 목소리야. 나는 여자야. 남자처럼 생겼지만 남자 아니야. 남자 아니야. 어쨌든 우리 우랑이는 우리 가족 중에서 제일 큰 오랑우탄이야. 우랑이 친구들 만나보고 싶어? 안 만나고 싶다고? 그럼 다음에 보여줄게. 오늘은 내 춤 실력을 한번 봐보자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. 춤 잘 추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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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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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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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우, 우, 우. Hey, I am crazy. Not. You're the crazy. 야! 야, 뭐해? 오빠 나 촬영 중이잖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탄이 오빠야. 아, 오빠 하지 마. 오빠의 방해가 있던데 괜찮아졌어요. 히히, 우랑이 얼굴 크게 크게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우랑박. 우랑박.